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신진서 구단과 중국의 랴오위안허 선수의 바둑입니다. 자, 지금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이제 붙여가지고요. 요 흑돌, 우변 흑돌들을 깔끔하게 이제 정리, 접수를 한 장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굉장히 큰데요. 어쨌거나 이제 초반에, 신진서 구단이 포인트를 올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랴오위안허 선수 같은 경우는 이름을 이제 좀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중국의 이제 차세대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이천후입니다. 이천후, 공공후라고도 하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과는 바둑을 여러 번 도는데 별로 판맛을 못 봤어요. 딱 한 번 이제 삼성화재배에서 이겼는데 그때 이제 준결승, 4강까지 올라갔죠. 하지만 이 선수가 이제 중국 랭킹이 굉장히 높아서 한 10위 정도 이렇게 되는데, 어쨌거나 미래에는 이제 신진서 구단의 적수가 될 것이다. 딩하오 선수와 또 셰커 등, 삼총사, 이천후 삼총사라고 불리는데, 중국이 이 이천후 다음에 그렇게 막강한 아직까지 눈에 띄는 선수들이 별로 없습니다. 투샤오 선수나 이제 왕싱하오 선수 이 정도인데, 이렇게 이천 신진서 구단과 동갑내기 이런 세대 막 이렇게 포진해 있는 이런 때가 없어요. 그래서 신진서 구단이 앞으로 치열하게 두어가야 할 이러한 상대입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이제 신진서 구단이 접수를 했고요. 자, 그러니까 양걸침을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이게 뭐냐면 그냥 싸우는 것조차 싫다 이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흑이 이제 막을 수밖에 없는데, 보통 때는 이제 이렇게 이제 달리고 백이 밀어서 이게 이제 백이 자체로 당했다 이건데, 지금은 백이 한 걸음 이렇게 걸어갈 때마다 흑집이 그냥 눈 녹듯이 부셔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틀어 막으니까 아주, <laughs> 진짜 소위 말해서 닦는 거죠. 닦는 거. 짭짤하게 챙기면서 그냥 아유, 밖으로 나왔자 고생길 훤한데 뭐 바로 골치 아프게 두냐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랴오위안허 선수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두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좌변을 이제 키워가겠다 이건데, 바로 또 신진서 구단이 가드를 내리니까 또 이거 두면은 이렇게까지 이제 들 수도 있거든요. 이거 하면 또 이거 지켜야 되니까, 보통 때는 이게 이제 흑이 약간 100 이런 식으로 두면 안 좋은데, 지금은 초반에 흑이 좀 손해를 봐서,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이거를 하나 붙이고, 33, 33 침투를 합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의 빈삼각으로 이렇게 이었고요. 젖혀 있고, 예, 깔끔하게 이제 활용을 합니다. 흑이 이렇게 둔 수의 의도는 그냥 젖혀 있게 된 것보다는 이제 뭐죠? 사이즈가 좀 더 넓어졌죠. 좀 더 넓으니까 어쨌든 신진서 구단으로 하여금 이제 야, 들어와라 이거야. 진서야 들어와라. 한번 붙자. 야, 이렇게 하니까 또 우리 신진서 구단이 참을래 참을 수가 없죠. 근데 여기는 조금 깊죠. 뭔가 딱 느낌이 봐도 사실 지금까지 잘 참고 있었는데 이제 신진서 구단이 살살 긁으면 발끈하는 게 있어요. 예, 뭐냐면 지금 그냥 요 정도만 요렇게 오고 지킬 때 그냥 이렇게 이제 뒀어도 무난한데, 예, 깊숙이 들어오니까, 예, 중앙에서 흑이 씌워버립니다. 자, 게다가 여기서 이제 아예 배짱을 부렸는데, 자, 그러니까 랴오위안허 선수가 이제 총 공세에 나섰어요. 사실 여기서는 그냥 하나 이런 거 이렇게 두고, 예, 받아둬도 되는데요. 어쨌거나, 예, 신진서 구단 이제 버티기로 나가니까 흑도 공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이제 두 칸을 뛰었는데, 랴오위안허 선수 거의 이거는 뭔가 느낌이 드시죠? 올인을 하겠다 이거예요. 올인하겠다. 예, 이 백돌 중앙 공격에 올인하겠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이건 대학수들이죠. 자, 그러니까 이제 한 칸 뛰고 이쪽으로 또 흑이 한 칸을 뛰었는데 틀어막고, 예, 요렇게 가가지고 102점, 102점에 이제 찝쩍찝쩍 되기 시작합니다. 예. 자, 그런데 이제 신진서 구단도 그냥 받았다가는 이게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흑이 여기를 붙이고요. 젖히면은 끼워 있고 이 일대 이렇게 끊어서 이 백돌들이 이건 정말 위태위태해지죠. 자, 그러니까 예, 이렇게 갔고요. 흑이 뒤에선 날일자로, 예, 102점을 공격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붙이고 이렇게 두었는데, 이 붙인 수는 신진서 구단의 임기응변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자, 여기서 예, 이렇게 이제 흑이 왔을 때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렇게 나와 끊는 거는, 예, 흑이 늘어가지고요. 뭔가 이건 백이 곤란해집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붙이고 흑도 헤딩을 했는데, 만약에 이제 흑이 그냥 차단하는 거는 이제 여기를 끊겨가지고요. 야, 이거는 흑이, 예, 좀 불안해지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요거 두면 이제 언제든지 여기가 선수로 듣고 또 백이 이런데 이제 하게 돼, 이렇게 연결이 되게 되면은 이 차단했을 때 한 점이 움직이는 게 굉장히 좀, 예, 신경 쓰입니다. 뭐 이쪽으로 밀고 이런 식으로 한 칸 뛴다든지요. 자, 그래서 이제 헤딩을 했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또 한 점을 잡아버립니다. 만약에 이제 이거를 안 해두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제 찌르고 이으면요, 이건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이게 차단을 할 가능성이 많죠. 자, 이렇게 되면 자칫 잘못하다 이 한 점도 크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 활용을 하고, 예, 찌르고 따냈는데요. 단수 치고 있고, 예, 요렇게, 예, 두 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이 끊었는데 요건 이제 연결이 돼 있죠. 뭐냐면은 흑이 단수 치면은 백이 뭐 그냥 이렇게 휘두리 쳐버리면요, 깔끔하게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뭐 지금은 뭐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있고요. 뭐 이렇게 뚫고 나가도 되고. 자, 그러니까 이제 랴오위안허 선수한테 틀어막아서 어쨌든 이 중앙을 좀 키워보자. 예, 중앙을 좀 키워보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러니까 이제 입구자로 가르고 나오고요. 계속해서, 예, 붙여버립니다. 지금은 흑이 여기가 이제 튼튼하기 때문에 막 밀어붙여도 문제가 없죠. 자, 나가니까 밀었는데 여기서 백이 이렇게 젖히는 거, 이렇게 젖히는 거는 이때는 이제 흑이 여기를 찝고요. 이으면 끊어가지고 이 중앙에 있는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이 밀고 흑이 넣으니까 계속해서 이제 젖혔는데, 만약 흑이 이렇게 끊는 거는 뭐 여기를 일단 이렇게 선수로 교환을 해서 이득을 보고요. 어떻게 받을지 이제 보는 거죠. 예, 이쪽 끊는 것과 이쪽 끊는 거. 만약에 이제 여기서 흑이 뭐 이런 걸 두면은 있는 게 이제 선수가 되니까 단수 치고 그냥 이렇게 잡아버리면 그만이고요. 또 아래쪽을 지키면은 단수 치고 늘고, 예, 끊어서 흑 두 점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랴오위안허 선수가 먼저 이걸 붙였는데 요거 이제 받아달라 이거죠. 예, 이렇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됐을 때 이 교환이 흑이 많이 이득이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이 발끈합니다. 그래서 아주 재미난 또 이렇게 바꿔치기가 일어났는데, 하지만 그 뭐죠? 흑은 이 중앙을 공격하면서 이 여기가 원래 이제 흑이 약한 곳이었는데 너덜너덜한 한 곳이었는데, 여기 공격을 굉장히 랴오위안허 선수가 잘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바둑이, 예, 또 다시, 예, 만만치 않아집니다. 자, 어쨌거나 이제 신진서 구단이 이걸 잡고 따내니까, 여기까지 두게 되는데 지금 뭐 반상 최대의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자, 고 잡았는데, 이거는 진짜 백의 입장에서는 사실 신진서 구단의 입장에서 요 붙이는 거 하나만 진짜 교환돼 있어도 흑이 날일자로는 못 두잖아요. 이거 두면 이제 요렇게밖에 안 되는 곳인데, 이거는 정말 정말 뼈 아팠다. 뼈 아팠다 이거죠. 이거 뭐 결과론이긴 하지만 여기 뛰어들기 전에 이것만 해놨어도 계속해서 백이 무지하게 좋았는데, 근데 이제 요거 붙이지 않은 거는 어쨌든 백이 이렇게 달릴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까운 자리거든요. 그래서 안 해놨는데, 예, 흑이 이제 털도 안 뽑고 먹었습니다. 어쨌거나. 자, 이건 이제 이렇게 끊어 잡으니까 밀었는데, 야, 이거 진짜 막으면 끊는 것까지 나와가지고 귀에 뭐 이렇게 되면 뒷막 같은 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도 필사적으로 이 중앙 백집을 늘리는데, 그러니까 이제 흑이 하나 젖히고, 예, 또 붙입니다. 요게 이제 간격이 너무 멀죠. 두 칸 대 눈목자. 자, 이렇게 가지고 바둑이 진짜 아슬아슬한 상황으로 이렇게 흘러오게 된다. 예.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일단 붙이고 백이 젖히니까, 예, 또 늘었습니다. 여기서 만약 이거 두는 거는 늘고요. 이을 때 이렇게 제껴버리죠. 그럼 흑이 쭈루룩, 예, 연결이 됩니다. 자, 백이 젖히고 또 흑이 이렇게 하나 젖혔는데, 그러니까 이제 또, 예, 백이 젖히니까 흑도 따라서 젖혔고요. 얘니까, 예, 따버렸습니다. 아예 이제 백 한 점을 흑이 시원하게 따내버렸는데, 예, 여기는 유사시에 이제 흑이 요렇게 단수 쳐서, 예, 선수를 할 수가 있죠. 예, 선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신진서 구단도 더 이상 이거 하는 이제 흑을 잡을 수는 없다 이렇게 보고 갔는데, 만약 백이 이런 거를 막 이렇게 두고 두어 간다고 하면은 요거는 이제 흑이 뭐 이런 거 이렇게 밀고요. 요거까지 교환을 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단수를 쳐버리는 수가 있어요. 계속해서 이제 백은 이거를 잇고 뭐 둬야 되는데, 흑이 여기 끊어버리면 여기 좀 이제 손해 봤지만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면 넉점이 잡히게 되죠. 그리고 아예 이제 이거 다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이렇게 끊기만 해도, 예, 흑이 뭐 백이 이거 잡을 때 흑이 끊으면은 넉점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또 공격까지, 신진서의 공격까지, 예, 랴오위안허 선수가 막아내면서 와, 진짜 신들린 듯한 실력을 보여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붙이고 두 점을 잡았는데 완전 이거는 이렇게 돼서는 역전이죠. 역전. 예, 역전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신진서 구단 입장에서는 이 좋은 바둑을 역전당하나. 와, 내가 진짜 초반에, 승률 90% 거의 끝내놓고 나서 이 바둑을 역전당하나 이런데, 자, 요거 두고, 예, 랴오위안허 선수가 완전 신이 났죠. 신이 났습니다. 이렇게 뒀는데 이게 작았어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수였습니다. 아니, 여기는 신진서 구단이 이게 이제 작아가지고 그냥 손을 뺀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 무조건 이걸 둬야 돼요. 예, 여기가 말도 안 되게 큽니다. 이게 흑귀냐 백귀냐 이건데 요거 한 방 둬서 이제 붙여보니까 이게 바둑이 심각해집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단수 치고 이게 흑이 나갈 수 있잖아요. 예, 이게 되면 이제 심각하지가 않은데 지금 이거 끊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은 안 받을 수가 없는데 왜 이렇게 두면 양단수가 돼서 중앙이 깨져버리죠. 요거 둘 수밖에 없는데 단수 치고 이을 때 돌려치는 게 있습니다. 이거 돌려치고 단수치고 제껴버리면은 이게 이제 패가 나는 거죠. 이게 백의 입장에서 꽃놀이 패잖아요. 아니, 흑이 큰 거 뒀습니까? 사실 이거는 그닥 별로 두고 싶지 않은 곳인데. 자, 그래서 이제 빵 따내니까 이 귀에서 갑자기 한 15집이 생겨납니다. 예, 그것도 이제 뭐냐면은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두었는데, 예, 이게 말도 안 되는 수였죠. 그러니까 흑은 이제 차라리 여기를 막는 게 훨씬 낫고, 요거 이제 두게 되니까 난리가 난 게 뭐냐. 자, 지금 여기를 막았거든요. 예, 이거 완전히 이때 이제 랴오위안허 선수가 백집에 갑자기 이게, 그러니까 흑이 귀를 뒀으면 흑이 이 바둑 거의 이겼을 거예요. 근데 갑자기 내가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한 20집, 20집짜리 당하니까 완전 맛이 가서 이제 버티는 건데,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한테 그런 게 통할 리가 있습니까? 예. 이거 한 방 가버리니까 완전 여기서 녹았어요. 자, 따내니까 단수 치고요. 그러니까 이게 자체 이거 당한 것도 억울한데 보너스로 and one이 있는 거죠. And one. 야, 단수 치니까 늘고 하필 게다가 호구로 흑이 이렇게 뒀잖아요. 이게 또 이렇게 두니까 여기가 패감이 좀 많이 나옵니까? 이게 좀 많이 나와요. <laughs> 완전 이거 신진서 구단 보고 패 들어와 주세요. 딱 이렇게 갖다 바치는 거죠. 자, 계속해서 나가니까 예, 요거 두고 자, 차분하게 늘었고요.
미니까 또 늘어버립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팻감이 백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랴오위안허 선수도 뭐 이게 원래 보통 때는 흑이 이 정도로 팻감이 많으면 이 백이 패를 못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은 다른 거예요. 팻감이 너무 많아. 예, 자, 요거 두니까 있고 이거 안 받으면은 백이 이렇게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어서 넘어가는 게 있죠. 그래서 흑이 이거를 두니까 이제 따내고 올라올 때, 예, 뒤에서 쳐버립니다. 이으면 이렇게 붙여서 또 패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뭐 온 동네 방동네가 다 팻감 공장입니다. 그래서 여기 집된 것도 모질라서 이 두 점까지 날아가니까 이건 뭐 완전히 맛이 가는 거죠. 흑이 그렇다고 뭐 큰 거 한 거 있어. 요거 하나, 이거 뭐 작아가지고 안 두던 곳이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예, 여기서 예, 아니 내 진짜 신진 진서한테 오래간만에 한번 이겨보나 했더니 여기서 완전히 멘붕 멘탈 깨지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백이 소위 말해서 20집 생기니까 20집. 예. 그동안 나는 얻은 것도 뭐 끝내기 한 뭐 5집짜리 이건 몇 집인가? 한 이거 10집도 안 돼요. 몇 집 되지도 않은 것, 예, 장 끝내기 하다가 20집, 예, 20집 손해봐버리니까 여기서 랴오위안허 선수가 예, 이렇게 만세 부르고 기권을 합니다. 야, 그래서 진짜 신진서 구단에게는 약간의 빈틈만 있어도 예, 진짜 순식간인데요. 어쨌거나 뭐 이 신진서 구단의 수읽기를 제대로 보여준 한 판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